그러면은 여기서 클로징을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웅 유튜브 지웅 유튜브의 지웅 유튜브입니다.
바이.
오늘은
지웅 유튜브의 지웅 유튜브라고요? 아야, 죄송합니다.
지웅 유튜버를 지웅 유튜브를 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냥 간단합니다. 지웅 유튜브 아니
빠라밤 빰 빠라밤 빠라밤.
유튜브 브라치 왜 이러죠? 브라치면은 여기 그림이 똑같아요. 두 개 그림 똑같아요. 우선 밑에 있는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는 한 개만 있어서 절대로 아니고요. 바로 이거입니다. 이거예요. 이거 첫 번째 거.
드디어 됐다.
첫 번째 이거예요. 제 유튜버가 다 나옵니다.
꼬리 달렸다.
보실래요? 화질이 안 좋네요. 왜 화질이 안 좋을까요? 이건 화질이 좋을까요? 이건 펜타스톰 영상.
꼬리 달리기.
조회수가 제일 많은 거는
꼬리 달렸다. 아구.
37회고요. 그 다음은 16회인가요?
뺑송이.
아니네요. 4회, 16회. 이렇게인데요. 이제 계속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와.
그러면 이만 지웅 유튜버에 보는 것을 이제 알겠죠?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 뿅.